옛날 옛적에 지혜로운 사람들이 살던 마을이 있었어요. 그곳 사람들은 판사가 되는 것에 대해 많은 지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좋은 판사가 되기 위해 어떤 마음가짐과 태도가 필요한지 이야기해 주었어요. 먼저 판사가 되려면 항상 겸손하고 언제나 좋은 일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위엄을 갖추어야 한다고 했어요. 판사는 지금까지의 이력이 깨끗해야 한다고 했어요. 이는 판사가 정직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판사는 반드시 진실함과 평화를 모두 구해야 한다고 했어요. 만약 진실만을 추구한다면 평화를 잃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실함과 평화로움을 함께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해요. 이 방법이 바로 타협이에요. 타협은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양보하여 조화를 이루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두 친구가 서로 다른 장난감을 가지고 싸우고 있다면 판사는 그 장난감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지 생각해야 해요. 한 친구가 장난감을 하루 동안 가지고 놀고 다음 날은 다른 친구가 가지고 노는 식으로 타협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두 친구가 모두 행복해지고 싸움도 멈추게 돼요. 이렇게 판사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좋은 판사가 되기 위해 필요한 마음가짐과 태도를 배울 수 있어요.